코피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가 양방언입니다. 예, 원래는 25주년에 맞게 발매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라이트는 역시 라이브에서 조명을 받고 빛을 받으면서 그리고 특히 영상음악이나 그런 것들 중에는 OST로 안 나왔을 때는 빛을 못 받아요. 그림자가 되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음악들을 열심히 찾았어요. 그래서 찾은 후에 그것을 그냥 내는 것보다 그것을 다시 해체를 하고 거기서 연주가 필요하면 다시 연주를 하고 그럼 구성을 바꾸기도 하고 그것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되돌아보고 그것을 재탄생시킨 음악들, 그것이 섀도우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했던 라이브를 라이브 베스트 앨범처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래된 라이브도, 약간 오래된 라이브도 있고, 그렇다면 25주년 기념 음반으로서 하나에 묶어서 더블 앨범으로서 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주, 아주 많죠. <laughs> 저의 라이브 곡은 CD 원곡하고 거의 대부분 달라요. <laughs> Frontier라는 곡이 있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것은 Neo Frontier라고 하는 곡입니다. 재즈적인 어프로치, 파워풀하기는 하는데 약간 좀 세련된 화음으로 만들어낸 것이 Neo Frontier이고, 저한테도 새로운 발견이랄까, <laughs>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라이브의 매력이라고 봅니다. 10월 초에 오리가 생일이었어요. 정말 신기하게 그날 러시아에서 저한테 연락을 줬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약간 어려움이 많은 친구였어요. 그 이야기도 했어요. 아, 오늘이 당신이 저한테 메시지를 준 오늘이 오리가의 생일이라고 했더니 그 친구는 오리가 모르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 친구가 아이온 음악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당신 이 음악을 모르냐고 했더니 당연히 안다고. 야, 이 목소리가 오리가이다. 내가 이런 음악을 만들고 있는데 당신의 이름을 여기 부제로 해도 되냐고 했더니 그래서 메테올 노라. 그 친구 이름이 노라예요. 제가 영감을 얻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영감을 얻고 아주 자연스럽게 완성이 되었고, 어려운 사람들한테 뭔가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소원을 빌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친구하고의 만남이 있어서 그 곡이 이제 완성되었구나. 25 플러스 1 <laughs> 공연을 하고, 혹시 괜찮으면 그때 그 음반도 갖고 vinyl을 좀 약간 볼륨만 있게 박스로서 그것도 내는 계획이 있습니다.
코피스 구독자 여러분, 한 해가 밝았습니다. 25주년 기념 음반 많이 들어주시고 건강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